안녕하세요. 라스베가스 부동산 슬린.
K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라스베가스 안에 중심지에 위치한 타운 센터 스퀘어에 나와 있습니다.
네, 타운스퀘어는 라스베가스 중심부에 있어 local뿐만 아니라 관광객에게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어, 아웃도어 몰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몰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특히 이 안에 중심부에 저희 그 뒤에 보이는 조그만 키오스크 자리를 이번에 손님이 계약하셨어요. 원래 저 자리는 메뉴가 겹쳐서 저희 손님이 이 몰 안에 들어오고 싶으셨는데 저, 저 tenant 때문에 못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 아직 계약은 남아있지만 지금 현재 tenant께서 일찍 계약을 종료하고 나가실 수 있다라고 이제 저희가 그런 조건으로 이번에 계약을 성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키오스크 자리 저희가 이제 계약 진행 과정 소개시켜드리고 또 더불어 이 타운스퀘어 안에 있는 몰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타운스퀘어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복합 야외 쇼핑몰입니다. 라스베가스 중심부인 스트립이랑 공항에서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다양한 매장들과 각종 식당들도 모여 있어서 주민들에게도 만남의 장소로 인기가 많습니다. 다양한 매장들과 식당, 식료품점, 영화관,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네, 드디어 저희 손님께서 어, 오늘 grand opening을 하셨습니다. 뒤에 보시다시피 이제 투핸스라는 저 간판이 걸려있는 저 키오스크인데요. 어, 아직 이게 몰이 오픈한 지 시간적으로 얼마 되지 않아서 몰 안에 사람이 없는데도 그래도 가게 앞에는 좀 꽤 많은 손님들이 지금 줄을 서서 어, 오더하실 순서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곳은 저희가 먼저 손님과 프랜차이즈 회사와 계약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그 이후에 쇼핑센터와 리스 계약을 진행을 했고요. 이럴 경우 개인의 비즈니스와 백그라운드가 아닌 전국적으로 이제 이십 군데 이상의 store를 갖고 있는 어, 프랜차이즈 회사 이름과 회사 규모로 쇼핑센터와 더 유리한 조건으로 어, 가게짜리 리스 계약을 하시게 저희가 도와드렸습니다. 프랜차이즈 관련 문의나 어, 비즈니스 오픈하시기 전에 commercial 리스, 쇼핑센터 리스 또는 어, commercial 구입 매매 관련된 질문은 저희에게 문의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라스베가스 부동산 슬린
케이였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저희한테 저희 밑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